안녕하세요. 교정과 전문의 김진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개방교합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개방교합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떤 원인으로 발생하는지, 그리고 치료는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린 다음에 관련된 치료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개방교합은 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위아래 치아가 정상적으로 맞물리지 못하고 떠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거는 이제 앞니 쪽에서 발생한 전치부 개방교합인데요. 이런 개방교합은 꼭 앞니에만 발생하는 건 아니고 오히려 앞니가 잘 물리면서도 어금니가 떠있는 구치부 개방교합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튼 이런 개방교합은 문헌에 따르면 대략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 발생한다고 하는데, 처음에 예전부터 그랬던 분들은 여기에 또 적응하셔서 크게 문제점을 모르고 지내시다가 치과에서 발견하시기도 하고, 아니면은 괜찮다가 추후에 개방교합이 생기신 분들은 또 불편감을 느끼셔가지고 오시기도 합니다. 개방교합은 어떤 원인으로 발생하냐면은 대략 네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골격의 원인, 즉 타고나기를 개방교합으로 타고나신 분들인데, 위턱뼈와 아래턱뼈가 자라면서 성장하면서 위턱과 아래턱이 조금 더 벌어지는 방향으로 자라신 분들은 개방교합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경우에는 얼굴이 긴 경우가 많을 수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치아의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치아가 맹출하면서 좀 위쪽으로 들리듯이 난다든지 아니면은 뻗치면서 위아래 앞니가 물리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습관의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입으로 숨쉬는 구호흡이 있다든지, 아마도 이거는 이제 이비인후과적인 문제가 있을 때 그럴 수 있을 텐데, 구호흡이 오랫동안 지속되든지 아니면 혀를 내미는 습관이 있어서 혀 내미는 것도 굉장히 오랫동안 앞니에 자극을 주면은 앞니가 뜰 수가 있거든요. 이런 습관에 의해 가지고 개방교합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턱관절의 원인으로 생기기도 합니다. 즉 이런 경우는 턱관절의 퇴행성 변화에 따라서 하악골이 후하방으로 회전하면서 개방교합이 생기는 경우인데, 대부분 골격의 원인이나 치아의 원인이나 습관의 원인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개방교합인 상태가 많고, 턱관절로 인한 원인은 턱관절 증상과 함께 원래는 안 그러다가 나중에 후천적으로 개방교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턱관절로 인한 개방교합에 대해서 조금 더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면 왜 턱관절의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개방교합이 도대체 왜 생기느냐, 이거를 이제 모식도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면, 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여기 보이는 부분이 턱관절인데, 턱관절 부분이 염증이 있다든지 뭔가 퇴행성 변화가 생기게 되면 여기 부분이 조금 녹으면서 짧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아래턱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조금 뒤쪽으로 가게 되고, 그래서 앞니가 개방교합이 생기는 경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변화가 있는 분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예전보다 얼굴이 조금 길어졌다, 아래턱이 좀 뒤로 갔다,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고, 또 이런 것들이 원래는 안 그랬다가 어느 순간 턱관절의 증상이나 변화에 따라서, 아니면은 턱이 아파서 이렇게 턱관절 안정장치를 끼면서부터 갑자기 이렇게 개방교합이 생겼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면서 병원에 찾아오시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그러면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느냐, 꼭 치료해야 하느냐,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불편하죠. 앞니가 씹히지가 않고 어금니만 닿기 때문에 식사하실 때 면 같은 걸 끊어 드시기가 힘들고, 뒤에 물리는 어금니 몇 개로만 사용하기 때문에 일단 저작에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발음도 좀 세게 되는데요. 앞니가 닿아야지 나는 발음들이 있거든요. 이제 이런 발음들이 잘 안 되게 되면서 좀 정확하지 않은 발음을 나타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오랜 기간 이게 지속되게 되면은 십 대, 이십 대 때는 몰라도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되면서 많이 닿고 있는 어금니에 마모가 많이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만 힘이 닿게 되니까 크랙이 갈 수도 있고, 그리고 그쪽 부위의 잇몸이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사 저작과 발음이 불편하더라도 내가 이게 불편하지 않아서 나는 그대로 살겠다 하시, 하시면은 먼 미래에는 결국에 건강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턱관절로 인해서 개방교합이 생겼다 하더라도 개방교합이 생겨서 어금니만 닿게 되면 아무래도 식사하실 때 남들은 모든 치아를 사용해서 식사를 하는데 나는 닿고 있는 어금니만 사용해서 식사하다 보니까 더 이렇게 꽉꽉 안 닿는 치아들에 꽉꽉 누르면서 저작을 하게 되거든요. 그럼 그거 자체가 턱관절에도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턱이 안 좋아서 생긴 개방교합으로 또 턱까지 계속 안 좋아지는 그런 어떤 악순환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개방교합은 교정을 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라 하더라도 먼 미래를 봤을 때는 꼭 치료해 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개방교합은 어떻게 치료해야 되냐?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것은 이 떠있는 앞니를 정출시키는 것, 즉 윗니하고 아랫니가 이렇게 떠있는 게 개방교합이라 한다면 윗니를 내리고 아랫니를 올려서 이렇게 정출을 통해서 해소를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위에 아래 앞니가 오히려 뼈 밖으로 이렇게 나오는 방향이어서 건강적으로도 좋지가 않고, 또 이미 뒤로 간 아래턱을 앞으로 뺄 수도 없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앞니의 정출보다는 어금니의 합입을 통해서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이거를 모식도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면, 대략적인 것이지만 만약에 이렇게 개방교합이 있다 그러면 이거를 치료하기 위해서 위아래 앞니를 뽑는 방향으로 치료하는 것이 아니고 닫고 있는 어금니를 위에도 올리고 가능하다면은 밑에도 내려서 오히려 어금니에 닫고 있는 부분이 안 닫게 되면은 턱관절을 중심으로 아래턱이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개방교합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위아래 앞니에도 무리가 덜 되고, 그리고 뒤로 갔던 아래턱이 다시 앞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치료할 때 구치부 함입을 목표로 이게 치료를 해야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뭐 여러 가지 장치로 다 치료가 가능하지만 최근에 이제 많이 하는 꼈다 뺐다 하는 인비절라인 장치가 역학적으로는 유리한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철사를 하게 되면은 이 어금니를 올리고 아랫니 어금니를 내리기 위해서는 스크류 같은 나사 같은 거를 잇몸에 여러 개를 심어서 억지로 이제 고무줄로 힘을 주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도 당연히 치료가 잘 되겠지만 이 꼈다 뺐다 하는 장치는 장치를 위에 끼고 아래 끼고 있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지렛대 원리처럼 가만히 멍하게 평소에 있을 때 어금니 쪽만 닫고 앞니 쪽만 뜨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닫고 있는 부분이 지속적으로 어금니에 함입하게 되는 힘을 주게 되어서 어금니 함입이 좀 쉽게 일어나는 편입니다. 저도 이 인비절라인 장치를 하면서 개방교합 환자분들을 보면은 어떨 때는 정말 철사보다 훨씬 빨리 쉽게 잘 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어서 요즘에는 어쨌든 적극적으로 권하고 있습니다. 근데 장치의 종류가 중요한 건 아니고 결국에 어떤 방식으로 치료하냐가 중요하지만, 일단은 상대적으로 이제 인비절라인 장치 같은 게 개방교합에는 좀 용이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방교합이 어떤 것인지, 그 어떤 원인으로 생기는지, 그리고 턱관절로 인한 개방교합이 생겼을 때 어떤 식으로 치료하는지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렸고, 관련된 치료 사례를 보면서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